하겠습니다. 룻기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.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가더라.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.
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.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해롭게 하였음이니라.
아멘. <clears throat> 우리가 오전에 읽었듯이 그리하여 그 시어머니와 며느리 과부 둘이 베들레헴까지 왔습니다. 나오미의 고향이죠. 거기에 이르렀을 때 베들레헴 마을이죠. 성읍 하면 마을입니다. 마을이 떠들썩했습니다. 그러면서 옛날에는 뭐 그 한 마을에 산다 그러면은 다 알지 않습니까? 그 사정을. 어, 그러면서 그 나갔던 엘리멜렉은 없고 어, 그 부인 나오미가 혼자 돌아온 겁니다. 사람들이 워낙 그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? 아니 어떻게 된 일이 하면서 막 이러쿵 저러쿵 하지 않았겠습니까? 그 사람들이 뭐 하도 지루한 세상 속에서 작은 일만 있어도 그냥 구설수에 오르면은 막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다 꺼내가지고 뭐 예, 어떻게 됐대, 뭐 어떻게 됐다더라 막 하지 않습니까? 그런 그 떠들썩했다라는 표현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. 떠들면서 이르기를 아, 이가 나오미가 아니냐. 이름이 나오미라는 것은 달콤하다가라는 뜻이고, 뭐 예루살렘, 아, 그 베들레헴에서 같이 예전에 살 때는 십 년 전에 살 때는 그런 대로 뭐 괜찮은 가족이었는데, 에, 보니까 지금 그 부인, 그, 어, 여자 혼자 돌아와서요. 과부가 돼가지고. 에, 만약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나를 그 이야기한다 그럴 땐 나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내가 망해서 돌아온 게 아니고 이런저런 이제 핑계와 과장을 하면서 이렇게 그 얘기할 수 있었겠죠. 그런 게 아니라 너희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내가 망해서 돌아온 게 아니야. 이렇게 이, 얘기하는 것이 저기 사람의 마음입니다. 원래는요. 내가 왕년에는 그래서 잘 나갔었는데 지금 잠깐 이렇게 예, 어, 그런 거지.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, 예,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. 확실하게 자기 어떤 그 망한 것을 얘기해야 됩니다. 완전히 망한 것을 얘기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나오미가 그 사람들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그, 어, 터놓고 얘기를 합니다. 나는 지금 쫄딱 망했다는 거예요. 이제 내 이름을 달콤하다라는 뜻의 나오미라고 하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달라는, 쓰다, 쓴, 인생을 쓴 고배를 마셨다는 거죠. 고통의 그 잔을 마셨다는 거죠. 그 완전히 망했다 이것을 이제 사람들에게 그냥 터놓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근데 에, 왜 이렇게 됐느냐 하면은 내가 뭐 가서 큰 죄를 지었거나 잘못했거나 이래서 우리가 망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예, 내가 뭐 망한 것은 에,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그 인과응보로 망했다거나 혹은 잘된 사람들은 내가 무슨 뭐 전생에 무슨 뭐 업적을 나라를 구했기 때문에 지금 잘 되거나 이런 건 말이 안 돼요. 왜냐하면 우리가 잘 되건 못 되건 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겁니다. 다 모든 것이 나에게 주신 겁니다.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 과거에 내가 잘했기 때문에 상을 받아서 이렇게 잘 됐고 뭐 이것도 어불성설이고요. 그리고 내가 무슨 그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망했다, 그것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나오미는 지금 이제 그들에게 얘기를 하기를 어, 여기 이십 절부터 나오는데, 이는 전능자가, 즉 그 이 세상을 다스리는 음, 전능자 하나님께서 나를 심히 괴롭게 이렇게 지금 만드신 거다. 인, 자기의 그 불가항력이라는 거죠. 내가 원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고 내가 무슨 잘못을 지어서 잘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전능자가 이렇게 하셨다. 이십일 절, 에, 내가 원래 풍족하게 이 마을을 그 남편 엘리멜렉과 함께 나갔는데 이제, 이제는 여호와께서 내게 예, 다 뺏고 비어서 빈손으로 나를 그 돌아보시게 하셨고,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시고, 인생의 징벌이라는 것은 죄를 지어서 벌을 다 받는 건 아닙니다. 살다 보면은 망할 때가 있습니다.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과정일 뿐이지, 여기 징벌이라는 말은 무슨 나오미가 특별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 아니에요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. 어, 여호와께서 어, 내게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세 번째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, 그 다음에 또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. 자, 이렇게 일이 됐으니까 터놓고 내가 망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여기서부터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자존심을 버리고 자존심을 끝까지 붙들고, 내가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말이야, 왕년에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고 내가 망한 게 아니야 사실은, 이렇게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죠. 닦아놓고 사람들에게 나를 사람들이 구설수에 오르고 그 그냥 비난하, 비난하거나 막 이렇게 그 지가 무슨 죄를 지어서 저렇게 됐지 하고 할 때 아주 까놓고 얘기해야 돼요. 난 지금 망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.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그 어떤 긍휼이 시작이 되거든요. 에, 거기서부터 우리가 다시 살아야 되겠다는 그 어떤 그 희망이 생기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들이 돌아온 때가 이십이 절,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다. 이 말은 뭔가 지금부터는 그 희망적인 어떤 뭔가, 뭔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어떤 징조가 보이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도 그래요. 쫄딱 망했어도 지금 쫄딱 망해서 어, 그랬, 그, 그렇게 됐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다시 일으켜, 일으켜 주실 수 있거든요. 지금 징조가 보이는 것입니다. 그들이 돌아왔을 때 마침 보리를 추수하는 때였다라는 말로 이 이야기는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. 그 이후로 이제 이 장부터 나오는 이야기들을 가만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제 나오미와 룻을 뭐 구원하시고 이런 게 아니에요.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붙여주십니다. 보아스라는 훌륭한 청년을 붙여주셔서 나오미와 룻을 구원하게 하십니다. 이 과정들을 우리가 읽어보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 서로 좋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? 모이면 우리가 서로 뭐 그 합니까? 그죠? 서로 나눠 먹고 함께 기도해주고 하지 않습니까? 좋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어, 나오미와 룻을 구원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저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한 주 동안도 여러분들이 거짓말하지 말고 내가 망했으면 망했다고 얘기하세요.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내가 죽을 병에 걸렸으면 나 죽을 병에 걸렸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. 예, 자존심 버리고 하나님은 언제든지 다시 일으켜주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믿으시고 여러분과 저희가 한 주를 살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아멘. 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